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시편 파노라마 85편입니다. 의와 화평의 입맞춤을 대망함. 요절은 9절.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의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이다. 85편의 중심점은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10절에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이 비밀이 크도다, 에베소서 5장 32절라고 한 연합교리인 교제의 극치를 나타냅니다. 이 교제를 구속사라는 맥락으로 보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이 되었던 자들이 하나님과의 만남과 입맞춤이 회복하게 된다는 놀라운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교제와 만남이 세 번 등장하는 구원과 4절, 7절, 9절 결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85편은 과거에 구원하여 주신 행사를 들어서 현재 환난에서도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현재 구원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그의 구원이 가까우니 이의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로다 하고 9절 미래에 있을 구원까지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85편의 주제는 예표적인 구원을 들어서 미래에 있을 궁극적인 구원을 증거하는 데 있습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3절 과거에 베푸신 구원, 둘째 단원 4절에서 7절 현재의 구원을 간구함, 셋째 단원 8절에서 13절 미래의 구원을 대망함, 첫째 단원 1절에서 3절 과거에 베푸신 구원. 첫째 단원의 중심점은 야곱의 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셨다는 데 있습니다. 1절. 이는 바벨론에서의 포로 귀환으로 여겨집니다. 1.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셨으며 합니다. 1절 하반절. 이 진술은 9절에서 그의 구원이 가까우니 하는 미래에 있을 구원과 결부가 되는 말씀입니다. 기억. 왜냐하면 구속사 맥락에서 보면 바벨론의 포로 귀환이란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하신 이사야서 61장 1절 궁극적인 구원에 대한 예표가 되기 때문입니다. 출애굽의 구속이 영원한 구속이 아니듯이 바벨론의 포로 귀환도 온전한 자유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 점이 이어지는 말씀에 분명히 나타납니다. 2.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합니다. 2절. 기억. 시편 기자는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해주심을 은혜를 베푸심이라 했습니다. 1절. 그런데 그 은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베풀어졌는가? 가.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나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2절. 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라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3절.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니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어떤 깨달음이 있습니까? 사하시고 덮으시고 거두시고 돌이키심은 그냥 되어지는 것도 아니요, 그렇다고 의문으로 가능해지는 것도 아닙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 선언하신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죄를 묵과하실 수가 없으신 것입니다. 디귿. 이런 구속사의 관점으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하는 말씀을 대한다면 1절 2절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하신 히브리서 9장 15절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십니다. 이사야서 53장 6절. 만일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하는 1절 말씀을 설교하면서 주께서 담당하신 대속적인 죽으심을 증거하지 않는다면 그를 새 언약의 일꾼이라 고린도후서 3장 6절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속적인 죽음이 없이도 죄가 사해지는 방도가 있는 양 말한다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신 것으로 만들고 갈라디아서 2장 21절 십자가 복음이 필요 없는 것으로 여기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그런 사람은 그리스도의 증인이 아닌 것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오게 해주심이 이것이 과거에 베푸신 구원인데 사탄의 포로에서 돌아오게 해주실 것에 대한 예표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둘째 단원 4절에서 7절 현재의 구원을 간구함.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하는 데 있습니다. 7절 이는 현재 당면하고 있는 환난에서 구원하여 달라는 간구입니다. 3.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합니다. 4절 기억 선지서를 보면 한결같이 남은 자의 귀환을 말씀하면서 무지개 빛과 같은 번영과 축복들을 약속합니다. 그러나 귀환 후의 상황은 선지자들의 예언과는 달리 많은 난관에 봉착하게 되었고 저들은 급속하게 타락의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 모든 어려움들을 죄에 대한 주의 분노의 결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왜 분노하셨는가? 2차로 귀환한 에스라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러워 낯이 뜨뜻하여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포로에서 귀환케 하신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배반하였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하고 자복합니다. 에스라 9장 6절 10절 니은 그리하여 본문에서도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발분하시겠나이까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뻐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합니다. 5절 6절 주목할 점은 다시 살리사라는 말인데 이는 소생을 뜻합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후에도 또 죄악을 행하는 저들에게 어떻게 행해주는 것이 또다시 살리는 것인가? 이 점에서 심각하게 고려해야 할 점은 홍수 심판을 10번, 100번을 내려도 바벨론 포로로 10번, 100번을 내어줘도 전적 타락, 전적 부패한 인간은 구제불능이라는 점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을 다시 살리심이 이런 징벌로 가능해지는 것이라면 자기 아들을 대속제물로 내어주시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이를 아시기에 하나님께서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하신 것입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새 영, 새 마음을 주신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대속을 통해서만이 가능해지는 다시 태어남, 즉 중생은혜, 복음, 새 언약을 가리킵니다. 이것이 다시 살리심입니다. 4. 이 점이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하는 말씀에 나타납니다. 7절 기억, 주의 인자와 주의 구원이 결부되어 있음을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자는 시편의 중심적인 주제 중 하나로 하나님의 사랑, 긍휼, 은혜를 뜻합니다. 이는 분노, 노하심, 발분과는 4절 5절 상반되는 은혜입니다. 인간의 행위로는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수밖에 없지만 오직 주의 인자를 베푸사 우리를 구원하여 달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재의 구원을 간구함입니다. 셋째 단원 8절에서 13절 미래의 구원을 대망함. 셋째 단원의 중심점은 만나고 입맞추었으며 10절에서 구할 수가 있는데 이는 교제의 회복을 나타냅니다. 여기가 85편의 중심부가 됩니다. 5. 셋째 단원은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하고 8절 상반절 시작이 됩니다. 기억, 어떻게 여호와의 하실 말씀을 듣게 되었는가? 둘째 단원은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하고 4절 전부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기도를 드린 후에는 하박국 선지자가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함과 같이 하박국서 2장 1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너에게 명할 모든 일을 너에게 이르리라 하십니다. 출애굽기 25장 22절. 그런데 우리는 자기 말만을 늘어놓고는 이상 끝 하는 식입니다. 니은. 그러면 여호와께서 시편 기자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대저 그 백성, 그 성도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한 8절 중반절 화평입니다. 이는 둘째 단원에서 언급한 주의 분노, 노하심, 발분과는 반대되는 말씀입니다. 이를 구속사라는 맥락에서 보면 어떤 의미가 있는가? 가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 왕이 되리라 하고 메시아 예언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세워서 영원한 언약이 되게 하고 하십니다. 에스겔서 37장 25절 26절. 나 이사야 선지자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정다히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입었느니라 하십니다. 이사야서 40장 1절 2절. 이는 복음시대가 도래하게 되었다는 선포인 것입니다. 다 이런 맥락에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겠다는 화평의 언약이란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해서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6절 성취될 말씀인 것입니다. 디귿. 그래서 저희는 다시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하시는 것입니다. 8절 하반절. 무슨 뜻인가? 어찌하여 에덴에서 추방을 당했는가? 무엇이 하나님과의 사이를 끊어놓았는가? 망령된 죄 때문입니다. 그래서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즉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눕는 것 같이 베드로후서 2장 22절 하지 말라는 경계입니다. 6. 그러면 화평이 어떻게 가능해지는가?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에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로다 하십니다. 9절. 기억. 이는 두 마디로 되어 있는데 첫째로 주목해야 할 점은 가. 이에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로다 9절 하반절라고 한 점입니다. 우리 땅이라 한 예루살렘은 주의 분노를 4절 받아 폐허가 된 땅이요 진노하에 있는 땅입니다. 이런 우리 땅에 영광이 거하리이다 하는 것은 엄청난 말씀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해진단 말인가? 나. 그래서 둘째는 구원이 가깝다 하는 것입니다. 니은 다시 강조합니다만 도표에 표시된 대로 7절에서는 인자와 구원이 결부되어 있고 9절에서는 구원과 영광이 결부되어 있다는 점을 주목하십시오. 구원은 주의 인자로 말미암고 영광이 거하리라는 것은 구원의 완성입니다. 가. 이런 맥락에서 구원이 가깝다와 영광이 거하리라를 결부시키면 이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해서 요한복음 1장 14절 성취될 말씀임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마태복음 1장 23절 임마누엘 사건보다 경이로운 일은 없고 이 땅에 임할 더 큰 영광은 없는 것입니다. 나 학개서에서 보면 포로귀환 후 재건하는 제2성전의 초라함에 낙심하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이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하십니다. 학개서 2장 9절. 이는 참 성전으로 오실 임마누엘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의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이다 의 뜻입니다. 9절. 시편 기자는 진실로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고 감격해 하는 것입니다. 7. 10절에서 13절까지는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이다. 9절에 대한 상론입니다. 기억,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합니다. 10절. 먼저 고려해야 할 점은 시편은 서술적인 표현 양식이 아니라 시적인 표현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문자만을 보고 함의되어 있는 신령한 의미를 놓쳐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죄는 분리시키고 파괴하고 죽이는 일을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란 만나고 입맞추고 10절 화평하게 하고 8절 다시 살리시는 6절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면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10절 상반절이란 어떤 의미인가? 이는 만나고에 의해서 해석이 되어야 마땅합니다. 다시 말하면 만남이 어떻게 해서 가능해지게 되는가? 가, 긍휼, 헤세드. 긍휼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실 사랑 은혜라면 진리는 인간의 응답이 됩니다. 그래서 만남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의 경우는 그 들은 바 말씀이 저에게 유익이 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을 화합치 아니함이라. 히브리서 4장 2절, 즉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점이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인은 하늘에서 하감하였도다 하는 땅에서 솟아나고 라는 표현을 통해서 보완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니은, 그러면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 하는 것은 10절 하반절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 말씀도 입맞춤에 의해서 해석이 되어야 합니다. 만남보다 입맞춤은 더욱 깊은 교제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이는 바울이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한 에베소서 5장 32절 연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 이런 맥락에서 만나고 입맞추었으며 하는 주제를 구속사라는 넓은 지평에서 바라보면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이니라 하시는 예레미야서 3장 14절 부부 이미지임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서는 복음 시대를 가리켜 다시는 너를 버리운 자라 칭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너의 땅을 황무지라 칭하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너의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너의 땅이 결혼한 바가 될 것임이라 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62장 4절. 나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는 보다 더 적극적으로 내가 너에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너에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너에게 장가들리니 너가 여호와를 알리라 하십니다. 호세아서 2장 19절 20절. 이보다 더한 영광스럽고 망극하신 말씀이란 달리는 없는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 영광스러움을 깨닫고 확신하는데 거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이는 오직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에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이다 하시는 9절 임마누엘을 통해서만 가능하여진다는 점을 잊어서는 아니 됩니다. 8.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합니다. 12절 기억 핵심은 산물을 내리로다에 있는데 이 산물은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기 때문에 산출해낼 수가 있는 열매를 가리킵니다. 이 산물이 구약의 성도들에게는 농산물의 풍요로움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만 거기서 멈춘다면 10절에 말씀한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는 10절 영광스러움을 곡해했거나 잊었다는 증거입니다. 니은 8절에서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하심과 9절에 구원이 가까우니라는 말씀들을 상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0절에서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입맞추었다는 문맥이라면 어떤 산물을 내게 될 것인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긋 이사야 45장 8절을 보십시오. 너 하늘이여 위에서부터 의로움을 비같이 듣게 할지어다. 궁창이여 의를 부어내릴지어다. 땅이여 일려서 구원을 내고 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하십니다. 산물은 성령의 열매들입니다. 구원입니다. 성화입니다. 이 점을 로마서에서는 이는 율법이라는 전 남편에 대하여서는 죽고 다르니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7장 4절. 리을 결론은 의가 주의 앞에 앞서 행하며 주의 종적으로 길을 삼으리로다 하는 말씀으로 마치고 있는데, 이를 풀어 말하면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온다는 그런 뜻입니다. 요한복음 10장 4절. 이 점을 신약성경에서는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 종적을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21절. 좀 더 보충한다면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10절을 아는 자, 구원을 얻은 자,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 자들은 그를 닮기를 사모하고 그의 자취를 따르기를 열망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미래의 구원이요 의와 화평의 입맞춤을 대망함입니다. 적용. 신약의 성도들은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는 복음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탄의 포로에서 귀환한 후에도 현재적으로는 많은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고난 너머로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이다 한 미래의 완성이 될 영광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맥락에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우리들에게도 가깝다 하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묵상, 기억. 과거에 베푸신 구원에 대해서, 니은 현재의 구원을 간구함에 대해서, 디귿 미래의 구원을 대망함에 대해서.